2월의 차가운 밤 공기를 가르며 야구여왕 12회가 시작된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승부가 아니다. 생존이 걸린, 그리고 팀의 운명이 뒤바뀔 수 있는 순간이다. 블랙퀸즈는 이미 두 번의 연승으로 흐름을 탔지만 상대는 국가대표 출신이 즐비한 퀄리티 스타트 팀. 모두가 긴장했고 한 점의 가치가 시즌 전체를 뒤흔들 수 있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그 운명의 7차 전 아야카의 반격이 어떻게 경기의 흐름을 뒤집고 블랙퀸즈를 완전히 다른 팀으로 변모시켰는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1회 초 두 팀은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며 출발했다. 투수 장수영의 강속구와 상대의 작전 야구가 정면으로 부딪히며 경기장은 이미 폭발 직전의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관중석의 공기조차 묵직했다. 그 순간 추신수 감독의 눈빛이 흔들린다. 오늘은 평범하지 않겠군. 그의 짧은 독백처럼 이 경기는 처음부터 심상치 않았다. 1회 말 퀄리티 스타트는 의외의 전술을 꺼내들었다. 힘으로 밀어붙이지 않고 치밀하게 계산된 번트와 연속 도루, 그리고 결정적 순간 스퀴즈 플레이가 터졌다. 단 한 번의 완벽한 타이밍. 블랙퀸즈의 수비는 무너졌고 점수는 0대1. 분위기는 순식간에 상대 쪽으로 넘어갔다. 추신수 감독의 표정이 굳어간다. 더그아웃은 침묵으로 가득 찼다. 그 무거운 공기를 깨뜨릴 누군가가 필요했다. 하지만 그때까지 아무도 몰랐다. 그 역할을 맡게 될 사람이 바로 아야카라는 것을. 오늘 경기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 한 사람의 타격이 어떻게 팀 전체의 운명을 바꾸는지 그 숨막히는 반전의 순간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첫 번째 반전의 조짐은 아주 작은 파울 타구에서 시작됐다. 2회 초 경기의 흐름은 여전히 퀄리티 스타트 쪽으로 기울어 있었다. 상대는 완벽하게 준비된 팀이었다. 단순히 힘이 아닌 철저히 계산된 작전 야구, 번트와 도루, 그리고 미묘한 타이밍의 교란까지 모든 움직임이 마치 시계처럼 맞물려 돌아갔다. 장수영은 침착하려 했지만 초반의 압박은 그녀의 손끝을 미세하게 흔들었다. 연속 볼넷, 그리고 이어진 적시타. 스코어는 0대2로 벌어졌다. 블랙퀸즈의 더그아웃엔 순간적으로 냉기가 흘렀다. 추신수 감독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단지 조용히 손을 모은 채 선수들의 시선을 피했다. 그의 머릿속엔 한 가지 질문이 맴돌았다. 왜 이렇게 빨리 무너지는 걸까? 그러나 대답은 없었다. 수비에서의 실수, 투수의 불안, 그리고 타선의 침묵. 모든 것이 겹치며 팀 전체가 정체된 듯했다. 그때 카메라가 포착한 장면 하나. 아야카가 더그아웃 구석에서 배트를 손에 쥐고 있었다. 표정엔 두려움보다 집중이 있었다. 이전 타석에서 연속 파울로 흐름을 끊었던 그녀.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 스스로에게 이번엔 완벽하게 치자라고 속삭였다고 한다. 아무도 모르게. 그 한마디가 팀의 운명을 바꿀 서막이었다. 3회 초. 블랙퀸즈의 공격은 여전히 굳어 있었다. 김민지, 김모나가 차례로 삼진으로 물러났고 송화의 타구마저 상대 수비 정면으로 향했다. 상대의 에이스는 여유로웠다. 그들의 더그아웃에서는 웃음소리가 새어나왔다. 반면 블랙퀸즈의 분위기는 점점 얼어붙었다. 그때 추신수 감독이 조용히 말했다. 흐름은 언제나 한순간에 바뀐다. 그 말은 아야카에게 향했다. 마치 오래된 약속처럼 그녀가 그 한순간을 잡을 차례였다. 그녀는 천천히 타석으로 걸어 나왔다. 그리고 모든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다. 조용한 경기장, 날카롭게 울리는 방망이의 소리. 왼쪽 외야로 낮게 깔린 타구가 빠져나갔다. 1루 베이스 위에 선 아야카는 고개를 들지 않았다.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것이 시작이라는 것을. 그 한 방은 점수판보다 더 큰 파장을 일으켰다. 아야카의 안타는 단순히 1루 진출이 아니었다. 무너져가던 블랙퀸즈의 리듬이 되살아나는 순간이었다. 더그아웃 안의 침묵이 깨지고 송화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의 표정엔 확신이 깃들어 있었다. 이어진 송화의 타석. 상대 투수의 직구를 정확히 받아쳤다. 중전 안타. 관중석에서 탄성이 터졌다. 그 짧은 연쇄 타격이 팀 전체의 공기를 바꿔놓았다. 장수영은 마운드에서 그 모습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단 한 번의 타격, 단 두 번의 연결. 그러나 그 안에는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응축되어 있었다. 추신수 감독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가 가장 원했던 장면이었다. 이제야 우리 야구가 돌아왔군. 그는 그렇게 중얼거리며 선수들을 바라봤다. 아야카의 존재는 단순한 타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경기를 이어붙이는 사람, 흐름을 끊기지 않게 만드는 연결고리였다. 4회 초 블랙퀸즈의 공격은 완전히 살아났다. 송화가 만든 득점 찬스, 그리고 장수영의 희생번트로 주자가 3루에 안착했다. 모든 것이 정교하게 맞아떨어지는 순간 아야카가 다시 타석에 섰다. 이번엔 파울로 끊지 않았다. 왼쪽 라인 따라 정확히 흘러가는 타구. 3루 주자 홈인, 관중석이 터졌다. 스코어는 1대2. 비록 아직 뒤지고 있었지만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그때 추신수 감독이 웃었다.
됐어. 이제 리듬을 탔어. 그의 말처럼 블랙퀸즈는 이제 패배하던 팀이 아니라 흐름을 빼앗는 팀으로 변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언제나 아야카가 있었다. 그녀의 방망이는 점수를 만드는 도구가 아니라 팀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신호였다. 그 신호에 맞춰 송아가 뛰고 장수영이 던졌다. 세 사람의 호흡이 완벽하게 맞물리며 경기장은 새로운 리듬으로 바뀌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밀리는 팀이 아니었다. 블랙퀸즈는 드디어 자신들의 야구를 시작했다. 5회 초. 경기의 무게추가 완전히 이동했다. 블랙퀸즈는 더 이상 수비에 쫓기지 않았다. 이제는 흐름을 지배하고 있었다. 송아의 정확한 타격은 여전히 팀을 안정시키고 있었고 장수영의 피칭은 초반의 흔들림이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그녀의 공은 더 이상 힘이 아닌 리듬이었다. 그리고 그 리듬은 팀 전체를 하나로 묶고 있었다. 송아는 이날 경기에서 가장 눈에 띄는 스타는 아니었다. 그러나 팀의 중심을 단단히 잡고 있던 건 바로 그녀였다. 무리하지 않는 타격, 상대 투수를 끝까지 흔드는 인내심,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내뱉은 짧은 한마디. 지금부터야. 그 말은 곧 신호가 되었다. 장수영이 다시 마운드에 올랐다. 볼카운트는 이미 129를 넘어섰지만 그녀는 눈빛 하나 흔들리지 않았다. 송아가 2루에서 주먹을 불끈 쥐었다. 그녀의 신호에 맞춰 장수영은 다시 팔을 휘둘렀다. 한 타자, 두 타자, 세 타자 연속 삼진. 관중석이 들썩였다. 더그아웃에서 추신수 감독이 미소를 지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만든 야구야. 아야카가 그 모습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빛엔 확신이 있었다. 지금 이 팀은 서로의 눈빛만으로도 움직일 수 있었다. 말이 필요 없는 팀워크. 그것이 바로 블랙퀸즈가 만들어낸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하지만 승부는 아직 멀었다. 상대 벤치에선 이미 또 다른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었다. 국가대표 출신 에이스 배보미가 천천히 몸을 풀고 있었다. 그녀의 등판은 단 하나의 의미였다. 흐름을 끊겠다. 추신수 감독의 시선이 상대 더그아웃으로 향했다. 그의 표정엔 짧은 긴장감이 스쳤다. 이제 진짜 싸움이 시작되는군. 그리고 경기장은 다시 숨을 죽였다. 6회 초 마운드 위로 천천히 걸어나오는 배보미. 조용하지만 단단한 발걸음, 국가대표 에이스다운 무게감이 경기장을 압도했다. 관중석의 함성이 잠시 멈췄다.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 순간부터 경기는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배보미는 냉정했다. 김민지, 김모나를 상대로 연속 삼진, 단 3개의 공. 그녀의 피칭은 힘이 아닌 타이밍을 빼앗는 기술이었다. 블랙퀸즈의 공격은 다시 얼어붙었다. 더그아웃의 공기가 무거워지고 추신수 감독의 표정이 다시 굳어졌다.
그러나 이번에는 예전과 달랐다. 아야카가 조용히 손가락으로 송아를 가리켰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일루로 나왔다. 흐름은 우리가 만든다. 짧은 대화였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송아의 타격이 시작됐다. 배보미의 변화구를 끝까지 기다렸다. 그리고 한 박자 늦게 휘두른 방망이. 타구는 2루 옆으로 빠져나갔다. 작은 균열이 생겼다. 그 틈을 아야카가 파고들었다. 다음 타석. 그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초구를 받아쳤다. 타구는 외야로 높이 떠올랐다. 주자는 홈으로 뛰었고 송아의 발끝이 흙을 가르며 미끄러졌다. 세이프. 관중석이 폭발했다. 스코어는 2대2 동점. 추신수 감독은 주먹을 꽉 쥐었다. 그의 눈빛엔 놀라움과 감탄이 동시에 깃들어 있었다. 이 정도의 집중력이라면 끝까지 간다. 배보미는 잠시 숨을 고르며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에 비친 건 단순한 상대가 아니었다. 이제 블랙퀸즈는 완전히 다른 팀이었다. 흔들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상대의 강점을 정면으로 받아내는 팀. 이 시점부터 경기는 힘과 힘의 싸움이 아니었다. 집중력과 구조, 그리고 팀워크의 충돌이었다. 아야카의 반격, 송아의 연결, 장수영의 피칭. 세 축이 완벽하게 맞물리며 블랙퀸즈는 자신들의 야구를 완성해가고 있었다. 하지만 배보미 역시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그녀는 다시 볼을 꽉 쥐었다. 이번엔 직구였다. 공이 포수 밑에 꽂히는 순간 경기장은 다시 조용해졌다. 승부는 이제 단 한 선택의 차이로 갈릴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7회 초 경기의 공기는 완전히 바뀌었다. 이제 점수보다 중요한 건 흐름이었다. 처음에는 상대가 만들어냈던 리듬이었다면 지금은 블랙퀸즈가 그 리듬을 지배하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여전히 아야카가 있었다. 추신수 감독은 더그아웃 끝에 서서 조용히 선수들을 바라봤다. 그의 눈빛은 감독이 아닌 한 명의 동료 같았다. 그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 경기는 작전이 아닌 결심의 싸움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장수영은 여전히 마운드를 지키고 있었다. 127구째. 그녀의 어깨는 무겁게 젖어 있었지만 팔끝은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다. 송아가 2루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아야카는 타석에 섰다. 그녀의 눈빛엔 더 이상 긴장도 두려움도 없었다. 오직 하나, 끝까지 가겠다는 의지만이 있었다. 초구. 헛스윙. 두 번째 공, 파울. 세 번째 공이 날아왔다. 이번엔 정확히 중심을 맞았다. 타구는 높이 떠올라 좌익수 머리 위로 날아갔다. 장내가 순간적으로 정적에 휩싸였다가 곧 폭발했다. 그 한 방은 블랙퀸즈의 모든 이야기를 압축한 듯했다.
추신수 감독은 천천히 모자를 벗었다. 그리고 고개를 숙였다. 이건 계산을 넘어선 순간이야. 그가 말한 그 한마디는 이날 경기의 본질을 정확히 보여줬다. 팀워크는 구조로 만들어지지만 완성은 선택으로 이루어진다. 아야카의 반격, 송아의 연결, 장수영의 버팀. 그 모든 선택이 하나로 이어졌기에 블랙퀸즈는 무너지지 않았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상대를 쫓는 팀이 아니었다. 상대를 시험하는 팀으로 변해 있었다. 배보미는 마운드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잘했다. 그녀의 입모양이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 국가대표 에이스조차 인정한 순간, 그것이 바로 이날 경기의 결론이었다. 그러나 아직 끝은 아니다. 이 경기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2월 10일 밤, 야구여왕 12회에서 블랙퀸즈는 더 이상 기적을 바라는 팀이 아니라 기적을 만들어내는 팀으로 진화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엔 늘 한 사람이 있었다. 아야카. 그녀의 반격은 단 한 번의 안타가 아니라 팀 전체를 일으킨 결정적 전환점이었다. 그날 밤 모든 시청자는 알게 될 것이다. 진짜 승부는 점수가 아니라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